임시 인트로.
지금 밥이 없어.
시켜. 볶음밥. 시켜.
볶음밥 본인이 먹고 싶은 거 아니신가요?
<laughs>
<laughs>
이-
아, 나 아까 밥 먹으라고 막내 갔다 왔는데
에이.
나 아까 지나가는 길에 볶음 여러 가지 종류별로
아직도 안 갔어.
지금, 지금 제가 먹고 싶은 거는 김밥 볶음밥, 이- 빙, 아?
봤는데
에?
김밥 비빔밥이라서.
나중에 겨울 되면 우리 동네 맛있는 거 사갈게.
맛있겠다.
맛있겠다.
김밥 비빔밥 진짜 개존맛해.
그니까 나 사실 오늘 김밥 먹었는데 김밥 비빔밥은 한 번도 안 해 먹었어.
아이고.
김밥 비빔밥 개맛있어, 진짜.
나도.
김밥 비빔밥이 뭐야?
김밥으로 비빔밥 해먹는 거.
김밥으로 비빔밥 해 먹는 거 아니야?
맞아.
어, 어, 그거는 해 먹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그거 진짜 개맛있어. 미쳤음, 아주 그냥.
어, 김밥 재료로 이렇게 짜르락 짜르락 하면 모를까.
맛있겠다. 나 근데 <laughs>
근데 기린은 왜 나온 거야?
아, 아.
<laughs> 내가 말하고도 이해를 못함.
아, 드디어 마이크.
코에루, 히코에루.
어,
아,
알게.
깨꼬엘라.
아,
오겐키
아,
아, 오케이, 기대!
데스까? 에.
와.
화령상화 오겐키 데스카.
예. 아, 아, 왜,
<laughs> 저 세상 텐션 다시 돌아온다.
<laughs> 왜?
<laughs> 아, 진짜 웃겨.
아, 영어 하나도 못 알아들어서 죽을 뻔했네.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저거 영어도 아니었어요. 한국어 발음 영어로 친 거였다고.
저거 그냥 다 욕이잖아.
아,
웬만한 건 욕이었잖아.
다, 다, 쉣.
야, 응,
이거밖에 없어.
제대로 된 영어 단어 욕밖에 없었어.
아니, 아니, 내가 열심히, 어, 일본어도 해주고, 영어도 해주고, 한글도 해줬는데.
어.
못 알아먹어.
왜 사투리도 안 해줄 거냐고.
아니, 갑자기 특히 일본어 알아들어? 막 이러는 거야.
니하오.
<laughs>
개웃겨.
아니, 그걸 영, <laughs> 그래가지고 내 저거 안다고 말하면은 분명 저 순간부터 일본어 발음을 영사적으로 칠 건데 이걸 굳이 말을 해야 되나?
아, 누가 내. 하지만 너는 알아먹는 걸 내가 아니까.
나는 모른다고?
못, 알, 못 알아먹는다고 했으면 웃어 이랬을걸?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무서워.
아, 웃어 이러면 웃어 잘해 이러면서.
막 웃어듣기.
웃어 다음에! <laughs>
하지마 하지마.
중간에 문법 완전 나가리 났을 텐데 급하게 쳐가지고.
맞아.
어.
아니 <laughs> 니혼건데 노라조 그래가지고 뭔 소리지? 이랬다가 아 일본 아 니혼건데 오타났구나 이랬다고. <laughs>
아니, 보기 힘들어.
개웃겨.
게다가 디코 화질 디코 이거 화고 화질 조금씩 깨져가지고 제대로 안 보인다고.
글자가 얇아가지고 또.
맞아요.
저는 지금 사운드 채워줄 사람 왔으니까 밥 찾아 먹어.
어, 잘 가.
봐봐. 밥 찾으러 온다고 하자마자 사운드가 풀 채워져.
아이, 사운드 채울 사람 있으니까 갑니다. <laughs>
바로 쏟았어.
아,
아니, 다 어디 갔어? 다 어디서 뭐해?
청소.
음.
청소하러 갔는데.
하긴 그럼 지금 두 명밖에 없겠구나. 두 명 갔으니까.
음?
두 명이 하, 하고 싶어가지고 불렀더니만.
아, 밥 먹으러 갔어.
어, 그 두 명이 밥 먹으러 갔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치키사마?
아니, 치킨 사마니. 아, 왜 하필 치킨?
나 오늘 왜 이렇게 시체 많이 뽑냐? 오늘 가차운이 안 좋구만.
안 좋은 날이 있지, 그지?
I'm coming.
맞는가?
왔다.
양발은 못 되는구만.
우리 두고 가서 좋았어요?
네. 어? 아니요?
이거를
아니요?
좋다고 대답을.
아니요, 아니요.
나 이렇게 거부당한 거였어.
아니에요.
좀 안개.
아니에요.
마음의 상처 받았을지도?
상, 마음의 상처를 얻었어.
이거 가져가다 쏟으면은 중디 열 대예요.
헐, 열 대밖에 안 해?
백 대로 열 대?
잠깐만. 잠깐만, 이 사람들아. 내가 만든 게 재밌어?
아이고 재밌어라. 아이고 재밌어라. 어떡하냐.
힘내요, 파이팅!
에, 저만 비세란 이러지 않았는데. <laughs>
이번엔 제가 고통을 받았.
아니, 근데 그- 그거 알아요? 썸네일만 보면은 나기님이 아니라 허니님이야.
저 사람이 우리한테 제일 큰 고통을 줬어요.
<laughs>
억울합니다. 이건 꼭 넣어주세요.
아, 억울하면 너희들도 영상 편집하고 그림 그려서 영상에다가 넣고 썸네일 그려서 하시든지.
다음 전편을 해명해야겠어. 전편을 해명해야겠다고.
개웃겨.
나기님 내가 베가스 사올게.
좋아요.
<laughs> 나기님이 그림 그려. <laughs> 어.
좋아요.
<laughs> 아, 개웃겨. 막내즈 반란.
반란하시던지.
으,
뭐 먹지?
스무 살이 치졸하다.
스무 살이니까 치졸한 거야. 원래 살면 치졸하게 살아가는 거랬어.
돈까스도 먹고 싶다. 먹고 싶은 게 많아.
스무 살이 치졸하다.
아!
고양이 내려
내로.
내려.
알았어.
나 회춘했어.
몇 살이야?
대충.
나 스물다섯이야.
오.
얼.
예.
쪽팔려, 인간들아.
아, 밀지 마! 밀지 마! 뭐 하는 거야?
예, 우리 화령이 스물다섯 살 됐어. 우쭈쭈.
아니, 쪽팔려,
뒤지고 싶냐?
많이 컸네.
인간들아. <laughs> 회춘했다고 하는데 왜 그 반응이야.
쭈쭈쭈.
우리가 쪽팔려?
우리가 그렇게 쪽팔린 존재였구나.
야, 야, 채빵.
어?
비세라 키자.
야, 뭐, 나 그거 깔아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샀다 정리하더라.
비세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화이팅.
짜잔.
그만, 그만, 그만 어플에 그만!
저는 여기서 보고 있을게요.
그만!
당신들 그러셨어 저요?
그만! 아까도 총알 잔뜩인가 없더니.
우리가 쪽팔려?
우리
그렇대요.
아이, 아이.
우리 쪽팔렸었잖아.
쪽팔리구나.
영님이 그렇대요.
막내가 그렇게
비세라.
사람이가 어떻게 우리한테 그럴 수
보이면
그래, 뭐,
나
있어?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비세라.
말 녹화할 때 한 명씩만 말하자 얘들아.
사운드 터지잖아 맨날.
아니, 나, 나 지금 편집할 거 진짜 존나 갑갑하다고.
우리
아야.
그래 이거 마이크 계속 겹치면 편집하기 되게 힘들어.
아,
한 명씩만 말하자.
제빵이, 제빵이 저번에 편집한 거 봤었지. 몇 년 전에.
개웃겨.
몇 년 전? 일 년 전.
아니 마우스 아니 마우스를 다 그 마이크 다 겹쳐가지고 자막 넣는데 <laughs>
아니, 씨발, 뒤지는 줄 알았어, 그때.
아니 같이 소리 들으면서 하는데 하나도 못 쳐가지고 다 묻혔어. 나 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아니,
브금 하나 깔고.
어.
음.
그래도, 그래도 내가 막 그렇게까지 사람을 못 알아먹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그때 방송국 친구 데리고 와서 그때 다 풀었습니다.
안 돼.
한 명씩만 말하세요.
개웃겨.
여기 방송국 친구 없잖아.
<laughs>
그 가셨어요.
어. <clears throat>
없잖아, 조용히 해.
예.
어.
사실 제가 방송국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아빠가 방송국이야.
영상 보내 저쪽에다가.
<laughs>
개웃겨.
자막 넣어주세요!
편집해주세요. <laughs> 깔쌈한 방송.
당신도 우리 집 인맥 기억 안 나요? 당신도 우리 집 인맥 기억 안 나요?
에.
이메일로 보낼 건데?
거
그 거기야.
이제 돈 벌어야 돼요.
우리 좋았잖아.
<laughs> 좋았잖아.
우리 언제 좋았어?
왜, 왜 그렇게, 왜 그렇게 강력하게 말해?
우리 우리 언제 좋았어?
출구지
우리는 이제 그 로아하면서
아련하지도 않아.
우리
깨지는
아련하지도 않아.
우리 좋았잖아.
중이야.
우리 가족이었잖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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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정을 로아 그 아, 아, 아키테스
좋았잖아 이러면서 뼈 한 대 칠 것 같아. 어휴, 웃겨.
아니죠?
들고 헤어진 거예요.
<laughs>
아카테스 들고 헤어진 거라고?
우리, 우리 좋았잖아, 파.
아키테스 들고 우리 집
<laughs> 아까 테스트가 문제였다.
버리는 거야.
로아 얘기 그만, 로아 얘기 그만.
그래, 비세라고 있잖아.
아야, 아, 개웃겨.
우린 가족이야, 그니까. 알겠지? 어디 도망치라 그래.
아니, 아니, 게임 영상 하나에 여러 가지 게임 얘기 섞이면은 그거 카테고리 정하기 힘들다고.
개소리 마라.
하나만 해, 하나만!
샵 비세라, 샵 로아.
하고 있는 게임으로 해놔야지.
어, 난 아직 아무 말도 안 했어.
자, 가만히 서 있어.
뭐지?
다 모일 때까지 기다려.
어, 열아홉 살이다.
내 나이 열일곱.
스물네 살.
고삼이다.
스물네 살.
고삼이다.
내 나이 열일곱.
고삼이다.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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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일로와. 여기서 모여.
잠깐만, 나 땅에 박혔어. 어, 다시 태어났다.
여기, 여기. 자, 관등성명.
<laughs>
마흔일곱.
관등성명 대. 자기 이름하고 닉네임.
나? 갑자기?
간다, 저기! <laughs> 일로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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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저 빵입니다요.
다, 다 지금 괜찮은지 들어와서 점프 한 번씩 하고 이름 한 번씩 대.
나, 잠깐만. 나 검정색인 거 제대로 보이나?
빙, 점핑, 에브리바디.
아니?
야, 누가 개미야? 점프해봐. 너. 나, 나 이거, 나 이거 빵.
빨간, 빨간 게 개, 빨간 게
이거 나. 이거 나.
너, 너 검정색 아니야.
아니야?
어, 검정색 아니야.
아, 설마 이거.
됐니?
어, 바뀌었다, 바뀌었다. 어, 검정색. 소나기 점프해봐. 오케이. 여련이 점프해봐.
흉!
점프해봐.
흉!
됐어. 확인 완료. 고.
열아홉 살.
왜 하는 거죠?
어?
왜 하는 거지?
방금, 방금 빵이야 같은 그런 오류가 날 수 있기 때문이지.
생존 신고?
아이고, 아이고, 저, 저한테 맞으면 죽어요. 아니. <laughs>
큰일 났다. 싸움 난다.
여기, 여기, 여기,
야!
아!
여기,
밥 먹고 있는 사람 걔도 안 건드리는데.
제빵 어딨어?
여기, 여기 두 명이 쓰러져 있는데?
나를 죽이려면 나기부터 죽여줘라. 나기야.
<laughs>
너 갱비스트로 따라올래?
미안해.
괜찮네. 갱비스로 가자.
야기님 힘내. 내 도와줄 수가 없다.
둘이 같이 있어!
있네.
<laughs> 둘이 같이 있어, 거기.
세 명이야. <laughs>
어린이 난 내보내줘.
뭐야 저거? 어, 문이 닫히는구나. 어머.
어머.
그래도 열어주네.
<laughs>
<laughs> 열어주네. 야, 어딨냐?
야, 소나기 일로와. 소나기 일로와. 소나기 일로와.
왜요?
일로와. 일로와.
아, 손잡고 화해하자. 어딨냐?
여기 딱 서. 여기.
화해하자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너 한번 꼈는데. 아이고, 아이고.
얘는 왜 여기 와 있어?
아니 뒤로 물러나. 뒤로 물러나. <laughs>
우리 화해하자. 화해의 의미로 저기 화덕 안에 너 나와.
<laughs> 아니, 언니 빵님 죽이면 어떡해?
<laughs>
다 뒤져, 다 뒤져. 다 뒤져. 왜 안 터져?
왜 이렇게 오늘따라, 이게 오늘따라 잘 죽냐?
왜 안 터져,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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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가, 뭐가, 뭐가.
왜 안 터져, 저거?
뭐, 뭐 나왔는데?
이거.
복불복인 거 아니야?
되게 쬐끄맣게 터지는.
에이, 설마.
여기 불 붙었는데요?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방사능.
이렇게 되는데?
이걸로 넣어야 되나?
방사능통 있었어? 그걸로 해야 되지 않아? 그거 질소탄이면?
여기 다 모여. 아니, 안 터져, 저거.
선생님 청소를 다시 해야 돼요.
안 터져, 저거.
맞아.
이건, 이건 좀 가혹한 거 아닐까요?
방사능통 없어?
방사능 아까 두 개나 넣은 건데?
넣은 거야?
어.
하나 더 가져왔어요.
뭐지?
안 터지는 맵인가 본데?
그래서 이건가? 아, 이거다, 이거다.
넣어. 악!
이거 넣는다게 개미를 밟았나?
개웃겨.
스물,
맞네. 아.
안 터지네.
스물일곱으로 돌아왔다.
나 몇 살인지 확인 못했다.
되는 거 다 태워요?
그냥 태우자. 어차피 둘 다 없는 것 같은데.
쿠팡 배달!
아니 쿠팡맨 쿠팡맨 자꾸 나 배달하지 마.
야야야. 야, 넣을 공간도 없는데 자꾸 넣었어, 아이들아.
쿠팡 배달! <laughs> 쿠팡 배달.
쿠팡 배달 자꾸 나 배달하지 마. 아!
라면 먹고 있는데 저기 구석 가세요. 예.
구석에 있었는데 자꾸 옮겨와요 쿠팡맨이.
일하는데 라면을.
점심시간도 있어야지.
에이, 무슨 소리야.
바쁘니까 라면 먹는 거야.
에이, 무슨 소리야. 이래.
원래 일 끝내고 먹으면 더 맛있댔어.
야, 라면도 안 주면 어떡할 거야. 네?
이래, 일.
밥, 밥을 먹어야 어 힘내서 일을 하지. 아 자꾸 옮겨놓지 마 쿠팡맨. <laughs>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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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쿠팡맨 나 쓰레기통에 넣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안 넣어줘, 안 넣어줘.
에이, 에이, 에이,
그만해.
어,
널려고 한 게 아님.
누구야? 저 하늘색, 파란색, 나와.
하늘 소나기!
그거 낙인데?
<laughs>
파란색, 나와.
여기 있는데? 내 옆에 있는데?
어딨어?
네.
내 옆에 있는데? 이거 그 쓰레기 태우는데.
여기 어디야?
사이 삼 초의 짧은 시간.
왜 뭐 있는데?
미안해, 솔직하지
나기는 뭐 했어?
몰라요.
못한 내가.
불나방, 불나방. 짠, 짠, 짠. 짠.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아하.
아유, 과하게 드셨네.
야, 바닥에 피.
아, 이거 빨리 메인 카메라 앞에서 해야 돼. 이거 어디 가냐, 근데?
여기 있어.
이게 어디로 있냐? 어디?
이렇게 까꿍.
아니네.
<laughs> 이렇게. <laughs>
헤이, 멍청이.
야.
아, 열심히 닦아놨는데.
야, 멍청이한테 멍청이라고 하면 니 그거 녹음된다. 아, 녹화된다. 니 그거.
알아. 아, 우리 릴레이 할래?
어.
어?
그럴래?
어?
릴레이 할래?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다가 걸린 사람이 저기 하는 걸로.
아,
<laughs> 어때?
아, 밥 먹어야지.
아니! 꿀잼인데?
아니, 딱 이렇게 갔을 때, 어? 왜? 이러면은 좀 웃길 것 같아.
이게 딱 하다가 이제 릴레이 하다가 딱 한 명 걸리면 이제 그 큰일 나는 거지.
어, 어. 그치.
근데 쟤 어디 갔어?
네, 밥 먹으러 갔어.
밥 먹으러. 응.
밥 먹으러 갔어.
낙이 아까 지금 쌓인 거 풀고 있는데?
저 사람 녹화 중이라서 나중에 다 보잖아.
빵님도 여기 쓰세요.
빼, 빼, 뭐?
빵님도 여기 쓰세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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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또 급발진한다, 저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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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라는 거.
샤이니스 백.
빼, 빼.
진정해라.
어,
진정 안 하면 이거 지져버린다.
이거 녹화한 거 보면 알 거야, 너.
그니까, 정, 정리하면은, 그, 빵이랑 나랑 두부랑 원지님이 다 토막 내가지고 이- 신체 부위 다 먹었고,
<laughs> 무슨 소리야.
그렇게 말하면 개살벌하잖아.
그니까.
어, 이거 영상에다 통으로 넣어버릴 거야.
아, 킬 인성.
안 돼. 어.
아, 진짜. 아이, 아이고.
람마,
괜찮아. 삐처리할 거야.
람마, 니 저번에도, 니 저번에도 파스모포비아한테 거기서
전에도 그랬잖아.
<laughs>
나 불렀다며, 내 본명 불렀다며, 그지 같은 놈아.
미안하다.
<laughs> 네 실명이 너무 익숙하다. 야, 나게 내보내.
랭게마니? 랭게마냐?
아니, 아니, 안 한다고, 안 한다고.
랭게마냐고.
당신들이 승급전 하지 말라며. 승급전 하지 말라며. 승급하지 말라며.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지뢰발광이야?
어,
<laughs>
어, 왜 그러냐.
아, 왜 이렇게
웃겨.
아니,
지뢰발광이야? 어, 끝내!
왜 그러냐.
검사 안 하고 끝내?
끝내, 끝내, 끝내. 내 맵이야. 내 맵이라고.
아유,
나기 랭킹전 안 돌아서 빡쳤네.
내가 정작이야.
아이고, 많이 빡쳤네.
아이고.
그러니까 많이 빡쳤네.
나 나기가 저렇게, 저렇게 화내는 모습이 이런, 오랜만인가 처음으로 보는 것 같은데 되게 재밌다.
아유. 여기 좀 튀는데?
어때?
뛴다고?
어.
여긴가? 아닌데. 길을 모르겠어.
어, 왜 너가 한 거 튀냐?
그지?
어, 너가 한 거 튀네.
아,
여기 튀는데? 닦아.
어디 어디 어디. 아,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어디, 어디, 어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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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아!
야, 이 빨간 점박이를 아무도 안 봤다고?
에반데?
뭐지? 나 님들이 어디인지 몰라.
아예, 영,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예.
<laughs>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아니, 아끄라그레해서 찾으러 다녔는데 길을 몰라.
설명,
<laughs>
얼마나 설명이 귀찮으면,
하는 걸.
어?
튄다.
나 진짜 길치인가 봐.
이거 튀어.
여기 엄청 튄다.
누가 이거 안 닦았어?
여긴가? 여기 있네.
너네 청소 이렇게 할래? 누가 누가 이렇게 청소 이렇게 가르쳤어?
뭐 청소가 장난 아니야, 막 그럼.
고개 끄덕이냐? 고개 끄덕이냐? 고개 끄덕인 거야?
여기도 튀는데?
나 여기 청소는 안 했어. 다른 곳 했어.
여기도 튄다, 여기도 튄다니까?
야, 안 되겠다.
어때?
그냥 너 펴고 싶,
개미야, 나기 내보내라.
어. 나기 내보내? 나기 킥해?
나기 킥해.
야, 불쌍하지 않냐?
나기 청소하기 싫단다.
어디 튀어요?
<laughs>
나기, 얘 나기 열심히 닦고 있는데? 어디 튀냐고?
<laughs> 그렇게
여기,
어디 튀어?
어디
열심히
여기, 여기,
어디 어디.
닦아.
여기, 여기.
거기 친다고?
여기, 여기, 여기 이 주변 튀는데?
천장을 봐봐, 얘들아. 혹시 천장이 있을 수도 있잖아.
어, 나는 안 튀어. 개미 개미 해봐, 개미 해봐.
여기가 존나 튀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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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딱 여기. 나 지금 서 있는 여기. 뭐냐? 어디 있냐? 아!
어?
어, 됐다.
와! 여기 발자국 있었어.
아,
응. 여기 튄다.
나 이렇게 삐져서 말도 안 해.
너 어디냐? 어디 어디야? 아, 여긴다.
여기 엄청 튀는데?
아, 예린님인데?
완전 심하게 튀는데, 여기?
어디야?
뒤야?
여기 안쪽으로 쭉 들어와. 여기.
찾았다. 어, 튄다.
개심하게 튀어.
너 램프 가지고 안 했어?
야!
너네 한 번만 더 걸리면 집합이다.
아니, 아니.
하.
<laughs> 나기가 문 닫은 거야?
<laughs> 어.
어. <laughs>
나 귀여워.
야, 소심한 복수다.
어.
너네 한 번 더 걸리면 집합이야.
여기 일로 와봐.
예, 가차 성공했다.
그 밑에 틈새 같은데 막 끼던데 물건.
음.
이것도 뭐 깬다고?
오류 걸려가지고. 몇 번 그런 거 빼와가지고 넣긴 했는데.
딱 여긴데? 딱 여기서 엄청 튀는데?
이게
아,
낀다.
얘들아.
어?
요거. 에, 나,
왜?
원래 이자입니까?
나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어.
아.
야, 안 되겠다. 나 잠깐 렉이 너무 걸려가지고. 잠깐만.
근데 여기 엄청 튀는데? 심각할 정도로?
<clears throat>
야, 내가 좀 비세리가 지금 엄청 렉이 걸리거든? 왜 이러지?
저도 렉 걸려요.
탄피 안 탔냐?
그치? 기다려봐.
깜피?
이렇게까지 렉 걸리는 건 탄피 안 탔을 때 빼고는 없는데?
깜피 태운 지 엄청 오래됐는데.
그니까.
섹셔널? 이어야 가져올 수 있는데.
Exceptional.
Exceptional.
아.
백일 퍼,
예.
왕.
백일 퍼.
<clears throat> 그 와중에 찍었네.
그니까.
마지막에 검사 그거 안 하고 몇 개 놓쳤으면 백 퍼센트였겠다.
아, 편지 꺼냅시다.
좋아.
밥편지랑 나 그거 갖고 왔어. Medikit.
이렇게.
나
아니,
내가 헌연이 메디,
왜, 나 왜 분봉
한 명만 열어.
열질 못해.
떠다니지? 나 왜 분봉 떠다니지?
Medikit 내 거야.
책방 어딘데? <laughs>
나 투명인간에서 분봉 떠다니는데?
기다려봐.
얘들아, 내가 보이니?
Medikit.
너 고스트 했니?
<clears throat> 어디 있어, 형님?
어?
고스트 했니?
고스트 나 이거 명령 입력한 적 없는데?
뭐지? 왜 그러는...
오, 얘들아, 나 보여?
고스트 단, 고스트 단축 치료 가능하던데.
없어.
고스트 가, 단축키로 가능하다고?
어, 잘못 누른 거 아니야? 전에 아까 내가 잘못 눌러가지고 고스트 되셨어. <clears throat> 응?
가수는 뭐야?
응?
안 죽는 거?
아,
나 빠루 되게 깐진하게 났어.
봐봐.
오.
리얼.
이거였나?
<laughs>
누가 치면 이제 화낸다.
에이,
탕?
모르겠어.
그냥, 그냥 고스트가 돼버렸어요.
뭐야, 너 왜 거기 고정이냐?
쩔어요.
<laughs> 아, 오늘, 오늘 이상해.
고정됐어요.
게임 꺼, 게임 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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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거.
게임 꺼, 게임 꺼, 게임 꺼. 미안!
나갔지.
Yes. <clears throat> 탈출.
퀵 플레이어를 하면 되지 않을까? <laughs> 가자고. <laughs> 가자고.
그냥 저런 서버 저렇게까지 서버가 안 좋으면 그냥 차라리 마크를 하는 게 더 빠를지도 몰라.
<laughs>
어, 게임 껐어.
어린이 유튜버.
게임 껐어. 어린이 유튜버.
<laughs>
자, 비세라도 껐으니까 슬슬 방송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잘 써요.